안녕하세요. 주말의홈트 구독자 여러분, 트레이너 정지인입니다. 하체 순환이 안 되시고 척추가 곧게 펴지지 못해서 혹시 고민이신가요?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해결해줄 운동을 가지고 왔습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 설명을 들어보시고 꼭 따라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요 녀석으로 운동을 진행해 볼 거예요. 저희가 지난번 시간에 이렇게 앞에 두고 제르셔 스쿼트를 했었죠? 또 다른 동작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폼롤러를 팔꿈치 앞쪽에다가 갖다 놓으실 거예요. 자, 이때 팔꿈치의 높이는 낮은 게 아니고 어깨가 뜨면서 높은 게 아닌 그대로 어깨랑 동일한 선상에 놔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들어서 런지 자세를 진행해 주실 거예요. 자, 이 폼롤러를 이렇게 앞쪽으로 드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이 전거근이라고 일상생활에서 대부분 쓰이지 않는 이 기능부전의 근육을 같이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동작 정말 추천드려요. 자, 여기서 또 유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 무게가 뒤로 가실 때 이 힘점은 앞쪽에 두셔야 돼요. 뒤로 가시면서 이 뒷다리에 두는 게 아니라 앞다리 뒤꿈치에 두신 상태로 내려가 주셔야 돼요. 이 점만 유의해 주셔서 하시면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우리의 척추 라인이라든지 하체 순환에 도움을 줄 거예요. 열 개에서 열다섯 개씩 삼 세트에서 사 세트 하루에 꼭 진행해 보세요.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팔 앞에 놔주신 상태에서 골반 넓이만큼 벌리고 배에 힘을 주고 그대로 가보실게요. 자, 왼발 먼저 가볼게요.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반대다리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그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방금 하신 동작이 어, 나는 굉장히 수월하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응용 동작이 있습니다. 똑같이 팔꿈치에다가 폼롤러를 올려놓고 수직선상을 어깨와 맞춘 상태에서 런지를 진행했죠. 여기서 킥 동작까지 이렇게 진행해 보실 거예요. 저랑 한번 열 개씩 같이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발끝은 세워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쪽 앞 근육이 같이 활성화되기 때문이에요. 자, 준비 가볼게요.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신 상태에서 배에 힘 주고 그대로 왼발 먼저 뺄게요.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반대쪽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똑같이 잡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이렇게 총 양쪽 발 해봤고요. 움직임을 더했기 때문에 불안정한 상태라서 몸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것들을 통제해주는 게 전운동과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